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사랑하는 지로미. 아, 잠깐만. 왜 아무도 없어? 배신자들. 다들 타코야키를 가져올까 모르겠네요. 안녕히 계세요.
네, 네, 쌤. 9월 4일 진단서요? 진단서? 냈을 텐데? 아, 우선 저 지금 학원이라 가지고 잠깐만요. 아, 여기 초대장도 있고 선물도 있어요. 아니요, 오늘 안 갔어요.
아, 정말 공주가 이런데. 어머! 날 위해서 welcome drink잖아? 오늘 초대받았어요. 짠! 엘사 언니가 추천해줘서 이걸로 사왔어요. 안녕! 오늘 특별히 머리에 사탕들도 달았다고요. 뭐 하나 사라지면 전주하세요.
왜 여기 열어주는 사람이 없어? 진짜. 여기 LA랑 사뭇 느낌이 조금 다르네. 뭐야, 나 이런 거 안 마시는데. 안녕하세요. 난 얼굴이 초대장인데. 기사를 못 보셨나봐요. 저 켄이랑 헤어졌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왔어? 뭐야, 쟤네 옷을 왜 저렇게 입고 온 거야, 진짜.
야, 쟤네 못 알아.
아휴, 진짜. 쟤는 너 내가 여름 쿨 톤이라고 했잖아. 진짜. 가서 옷을 좀, 손을 좀 봐줘야겠네. 딱히 그냥 저 자체가 패션의 아이콘이기 때문에 전 아무거나 걸쳐도 잘 어울려요.
괜찮네.
와, 도마타 센스 괜찮네. 부탁할게요. 귀찮으니까. 참 어려운 질문이군요. 피죠. 먹는 거 있으면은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영한 분위기는 또 오랜만이네. 이거 뭐야? 예의가 있네 얘네가. 안녕하세요. 영한 분위기 좀 채우고 갈게요. <laughs> 찍찍찍 찍찍찍찍.
생일.
너 어디서 어른이 말도 안 꺼냈는데 먼저 말하니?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내 생일 파티 온 거 축하해.
축하해. 언니 생일 축하해.
짠! 생일 축하한다, 동생아.
고마워.
너 알지? 아무나 이거 해주는 거 아니야?
얘들아, 너 지금 날 보고 마신 거니? 다 고개 돌리고 마셔. 예의가 없어, 애들이.
알겠어.
아, 귀찮아.
저 언니 꼰대야 뭐야.
그러니까. 맛있다.
맛있네.
그리고 오늘 다들 물건 간수 잘하세요. 제가 습관이 도벽이라서.
아, 진짜?
네. 언니 피부에서 광이 난데 얼마나 잔 거야?
<laughs> 나 500년 잤어.
어쩐지 피부가
오랜만이라.
좋겠다. 난 500년 잘 시간도 없는데.
어쩐지 옷이 촌스럽더라.
엄청
500년 전 스타일이야. 도로엘라 언니.
왜?
약간 강황 가루 같아.
강황가루. 강황가루. 아, 진짜 오졌다.
근데 네. 너는 웜 톤이라서 잘 어울려.
아, 잘 어울려요?
예, 너 나는 무슨 톤인지 한번 맞춰봐라.
언니는요. 언니 솔직히 말해줘요.
그래?
이 땡땡이가 너무 촌스러워요.
미안한데 네 옷에도 땡땡이 있다.
언니, 이건 점박이에요. 땡땡이가 아니고.
그 너네 학교에서 나 안 유명하니?
아, 제 짝꿍 수특 표지가 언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
오. 수능 특강이요. 아, 진짜 아줌마들 진짜.
아줌마? 여보, 나 여기 와서 꼰대 취급받아.
어차피 그래봤자 당신 남편도 쥐잖아.
쥐가 뭐 어때서? 너네 내 남편 실물 보면은 다 그냥 좋아서 끔뻑 죽을걸? 끔뻑.
무슨
와.
얘들아, 그나저나 너네 생일 선물은 가져왔니?
아, 가져왔지.
설마 빈손으로 온 건 아니지?
아니, 빈손으로 오진 않았지.
언니. 진짜 우리 뭘로 보고 진짜.
빈손? 우리 쿠로미 언니가 또 엣지 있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이래봬도 공주라고요,
맞지?
어, 시끄러!
저는.
한 명씩 말해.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이래봬도 공주라고요.
좋았어.
나 이번에 쇼가 끝나서 돈이 많아.
좋았어.
진짜? 나는 마녀야.
좋았어.
뭐?
좋았어. 오랜만에 낀 거야.
형 진짜 축하해.
생일이요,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생일 축하해.
축하해요.
잠시만 저 인스타에 올려야 돼요.
몸이 좋은가 보네.
몸 되게 좋아.
쟤 뭐야?
하나.
진짜 사진 찍어주세요, 유키 언니.
야, 나 안 나오잖아.
차비 게 핑크색이니까 난 차비 거 열어볼게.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야, 얘 슈퍼스타라고 또 자기 풀라고.
아, 잠깐만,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아니 잠깐만.
연예인가?
쿠로미가 건망증이 있잖아.
꼴보기 싫어. 아.
나를 잊어버릴까봐.
아.
깊은 뜻이 다
고마워.
나만큼은
있네.
좀 감동인데?
잊어버리지 말라. 심지어 거기 사인도 했어. 그거 팔면 굉장히 돈 많이 벌 거야.
야. 그리고 이 초록이 누구야? 너야?
It's me, it's me.
오케이.
귀엽네.
열어볼게.
과연 한국 왕국의 공주는 뭘 산 거죠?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그게?
뭐야?
아우, 쓸데없어. 아우, 쓸데없어.
아니, 언니가 요새 사진 찍는 취미에 빠졌다 그래서 그 사진 꾸미라고 내가 스티커랑 이것저것 다 준비한 거야.
진짜 별로다.
와.
참 귀엽네.
아니, 저 마이쮸는 빠지질 않네.
나중에 사람 움직이는 스티커거든요.
얘들아, 들었지? 얘 사기꾼이야.
야, 주먹 나고 뻔하다.
아, 노래도 요즘 주먹
깜빡 먹어야 돼.
얼른 넣어놔요, 언니. 언니만 봐요.
어디가?
버니마우스.
고니마우스?
와!
어, 먹는 게 빠지질 않네.
와, 먹는 게 빠지질 않네.
어때? 너 친구 내가 데려온 거야.
야, 쿠로미 눈 돌아간다. 쿠로미 눈 돌아간다.
이거 요즘
쿠로미 눈 돌아간다.
이거 뭔가요?
보니마우스 쓰레기 너무.
아, 아니야. 미키. 장난 이렇게 치면 어떡해. 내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야, 이런 장난치면 어떡해. 너 집에 가서 죽었어.
야, 다시 바꿔줘봐.
요즘 유행하는 그 깐부 그거잖아.
맞아, 우리 깐부잖아.
거짓말 치지 마요, 미니 언니 아무것도 모르면서요.
아니야, 알아. 그 오징어 이렇게 쭉쭉 찢어서 먹는 게임 있잖아.
맞아요, 그거 맞아.
단어 아니겠죠?
아.
뭐지 이게?
아, 스토크?
언니.
나 이런 거 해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나 이런 거 잘 몰라.
그래서 준비했지. 언니, 내가 좀 엣지 있는 편이잖아. 그래서 엣지 있는 걸로 준비했지.
짱이다.
아니야, 지금 당신 공부하라고 지금 매기는 거야, 지금.
제일 커 보이는데?
그니까.
맞아.
뭐야?
언니가 또 이런 거 엄청 좋아하잖아. 우리 학교 앞에서 팔길래 사왔어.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머,
야, 너 진짜,
잘 샀다.
고등학생만이 살 수 있는 거잖아.
야, 너는 진짜 학교 다닌
와!
어!
와.
너 언니 최근에 손이 너무 차갑더라고.
야, 얘가 의외로 되게 섬세하다.
최근에.
진짜.
뭐야, 저게 바로 K 고등의 리액션인가?
그니까 <laughs> 이렇게 웃으면
다들 배워요, 이거.
제일 고사면 찍어 방송이다.
우리 다 같이 젊어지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나 이런 연하 분위기 너무 오고 싶었어.
이렇게 웃어야겠다.
언니 그리웠지?
축하해요. 나도 친구들 오랜만에 봐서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자주 좀 나와. 나도 재밌네. 아유, 너는 분홍 소세지 같은 옷만 안 입고 왔으면 완벽했는데.
야, 이게 그래도 한정판 바비 옷이야. 이거 구하려면 너네들 말도 말자.
진짜?
쉽게 구할 수 있나 봐.
완전 잘 샀다. 인정? 킹정?
인정.
동의? 솔직히 킹정은 또
킹정은 또 뭐야?
킹정은 뭐야?
뭐야? 난 퀸이긴 한데. 난 그럼 퀸정인가? 아. 이거 개미용 같기도 해.
뱀파이어. 어른들 앞에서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뱀파이어.
아, 뱀파이어.
알겠어요, 언니.
뭐야 저거?
아!
이거?
우와, 이거 뭐야?
내가 대박이다.
색깔 수수깡 아니에요, 이거?
야, 지우개 아니야, 지우개?
근데 이거 500년 돼서 상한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네.
상했네. 아, 색깔 봐.
야! 냄새 맡아보고 먹어요.
아니야, 내가 쥐잖아.
너
내가 맡아볼게,
아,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상한
냄새.
색깔 봐.
거를 주면 어떡해?
내가
아,
언니 맡아봐요, 맡아봐요.
맡아볼게. 내가 쥐잖아.
아. 이거 근데 색감이 예쁘네.
진짜.
우리 슈에 써야겠어.
얘들아, 상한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오늘 생일자 한마디 해.
오늘 쿠로미의 생일을 위해서 이렇게 모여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야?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데? 어?
스릴 넘쳐! 너무 좋아!
쿠로미님, 쿠로미님, 여기에 가짜 초대장이 하나 섞여 있습니다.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각 손님들께서는 입장 시 보여주었던 초대장을 혼자 확인하여 초대받지 않은 손님을 색출해 주십시오.
진짜 놀랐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지로미의 생일 파티에 초대받지 않은 손님을 찾아라. 지로미의 생일 파티에 초대된 손님들. 건망증이 심한 지로미는 초대장을 누구에게 주었는지 기억을 못합니다. 라이어 게임을 통해 초대받지 않는 손님을 찾아봅시다. 라이어 게임 규칙 1. 6개의 초대장 중 1개의 초대장은 가짜 초대장이다. 2. 진짜 초대장에만 제시어가 적혀있다. 초대받지 않은 손님 라이어는 제시어를 모르는 상태로 게임이 시작된다. 3. 한 명씩 돌아가며 초대받지 않는 손님 라이어가 알지 못하게 제시어에 대해 설명한다. 4. 두 턴 동안 지로미는 초대하지 않은 손님을 유추해야 한다. 과연 초대받지 않은 손님은 누구일까?
아니 난 얼굴이 초대장인데 왜?
뭐라는 거야 이 바비가?
야, 차비 아니야?
진짜.
차비야, 차비 내 생각에.
지금 그럴 때야?
어쩔 TV?
얘들아, 빨리 초대장 확인해봐. 지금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알았어.
누구야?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다 초대받은 거 맞잖아.
유파이어. 너 500년 동안 너무 심심해서 몰래 온 거 아니지?
귀찮네? 귀찮네.
아,
나 진짜 깜짝 놀라.
갑자기.
불난 줄 알았어.
소리야. 나 진짜 무서워.
나도야.
아, 진짜 놀랐잖아.
세상이 흥해서 이런 거 사이렌 소리 들으면.
전 스릴 넘치는 거 좋아해요.
여기서 라이어가 누구야? 누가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야?
누구겠어.
누가 초대를 안 받았니?
사기꾼이겠지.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벌써부터 몰아가는 거예요, 언니를?
맞는 듯, 맞는 듯, 진짜. 누구겠어?
얘 방금
정말?
마음이 시꺼매, 마음이 시꺼매 지금.
누구였어?
오케이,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부터 돌아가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You first. 어디로 갈래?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Yes.
이것은요.
내가 싫어해요. 난 가끔 즐겨.
고민하네.
가끔 즐긴다고?
가끔 보는 걸?
나는
야, 고민하네.
너 나가,
고민 고민하지 마.
Girl. 나는 경험했어.
경험했어?
이걸 경험했다 이거지? 나는 내 기분에 따라 달라져.
기분에 따라 달라진다?
기분에 따라.
이걸 아직 실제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경험했는데?
나는 본 적이 없어.
사람마다 다르지.
난니마우스가 뭐라고 했지?
기분에 따라 달라진다.
생일날 초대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
지금 우리 한 바퀴 돌았는데 난 솔직히 말해서 고니마우스가 의심돼.
고니마우스! Liar지.
Liar지.
<laughs>
한 명씩 말해요.
고니마우스 liar죠.
예의 없게 행동하는 거.
뭐지? 나 어렸을 때 2% 나갔던 거야.
실벌레.
네.
어른한테 이러는 거 예의 없는 행동이야.
어쩔 TV 어쩔 TV 어쩔 퍼키 어쩔 이래 주캠. 이 제시어를 생각하면 My heart skip a beat 생각나.
음.
가끔 어떤 소리를 들을 때 얘가 생각이 막 나.
그치.
그 소리.
나는 익숙해.
아.
나는 내가 이걸 잘한다고 생각해.
잘한다고 생각해.
잘한다고 생각해.
이걸 실제로 본다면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할 것 같아.
맞아.
나는 이 관련된 걸 죽을 때까지 즐길 생각이 없어.
좋아.
해시태그 여기 갑자기 <laughs> 여기 초대장 안 받은 사람 왔어.
아, 또
누군지 모름.
진짜.
나는 아니.
너네 얘기를 다 들어봤는데
어때? 언니 현명한 선택 부탁드려요.
첫 번째 바퀴 돌았을 때는 난 차비라고 생각했는데 두 번째 바퀴 들으니까 난 고니마우스라는 생각이 들었어.
오,
미키!
나와 동일해.
나도.
나도 동일해.
할 말 있나요?
있어. 두 번째 바퀴 때 날 의심했다고 했지?
네.
맞아.
난 휴가를 받는다면
아니.
왜 웃어?
아, 죄송합니다.
예의 어른이 얘기하는데 웃는 거 예의 없는
여기 알 수 없는 파워가 있어.
냅둬, 내 팬이야.
그래서 할 말이 뭐야?
그래서 내가 휴가를 받는다면 이 행위를 해보고 싶어.
이 행위를?
<laughs> 과연 이것이 받는다면?
휴가를
다들 왜 웃지?
야, 얘들아, 내가 이 짓거리를 하려고 몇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탔나 싶다. 아, 진짜 박박 웃기다, 진짜.
너 진짜.
말 돌리지 말고 뭐 차비라 했나 채비라 했나.
차비요.
차비.
자, 한번.
나?
응.
<laughs> 나는 왜?
너 첫 번째 때 지목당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그래 그래. 너도 할 말해.
나? 나는 너네도 알다시피 아니야. <laughs> 느껴지지 않니? Feeling.
Feeling, I want to feel.
Feeling. 둘이 좀 티키타카가 되는데요? 티키타카 honey baby. L-O-V-E.
지목받은 고니마우스 제시어를 말해주세요.
너네 진짜 너무들하다. 내가 지금 몇십 년 만에 나와가지고 노는데.
아, 진짜 유교 보스걸.
기다려봐. 미키. 아, 나 지금 집에 가게 생겼으니까 빨리 차 타고 데리러 와.
어머나 미.
맞나봐.
짜증나 죽겠어.
맞나봐.
망했거든? 알았어.
뭐라고 싶어 언니? 휴가 뭐라고 싶어?
뭐라고 싶어?
이 행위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말할게. 제시어는 웃지 마라. 번지점프.
오, 근데 왜 그런 생각했는지 알겠다.
아, 이거 키가 미쳐하긴 하나.
네.
나는 첫 바퀴 때 생각이 들었어.
언니가 한번 네, 유추로 얘기해 주세요.
언니
귀신.
오!
비슷한
비슷해.
비슷해요.
유령?
아, 유령.
유령. 하나, 둘, 셋. 유령.
언니 왜 울어?
고니마우스 초대 못 받아서 슬프대.
내가 언니 주는 걸 깜빡했잖아.
이 어린 것들이.
언니!
이걸 봐.
와, 언니 인상 뭐예요? 진짜 감격하다.
언니 이걸 봐.
미안해. 고마워, 고마워.
이게 뭐야?
내가 주는 걸 깜빡했어.
내가 달고나도 받았는데 내가 선물까지 줬는데 이걸 이제 준다 이거야?
이렇게 아름다운 마무리?
뭐야? 진짜 초대장이래.
이게 파티 행복하게 사랑합니다.
너 이제 다시 자로 먼저 가봐.
그래, 500년 후에 만나.
아유, 꽤 기네.
안녕.
잘 가.
조심히 들어가고.
뭐라고? 미키 왔어?
와. 안녕.
오늘도 운동했다고? 알았어, 지금 나갈게.
슈퍼스타 아니야?
뭐야?
안녕.
멋있다.
꿀이 떨어지네.
야, 지금 몇 시야? 나 스케줄 가야 돼. 아, 미안. 나 또 비행기 타러. 언니, 그럼 그냥 태워다 줄게. 언니, 재밌었어요? 생일 축하해.
언니, 언니. 성대모사를 좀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 중요한 날인데. 아니, 나도 갈게.
엄마, 독서실. 진짜 독서실. 진짜 독서실.
거짓말 치지 마, 너.
뭐야?